번호가는 다 비슷비슷해.
오?
여기 다 보여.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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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ex!
무슨 포즈인지 다 보여.
아, 이번에 마르티나가 괴물이 됐으니까 한번 야무지게 다뤄봐야겠지? 그냥 패치 노트 봤을 때부터 솔직히 심상치 않긴 했어. 와우! 이게 무려 얘가 숙련도가 공속이 1%, 기공중 1%였는데 그냥 화끈하게 2배 이상 늘려버렸죠. 그래서 사람들 말로는 뭐 위클라인이 5초 컷이다, 사람이 레이저빔에 사라진다 그러던데 제가 아직 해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절대 타협하지 않아. 기자니까.
초극딜로 한번 낭만 즐겨보도록 하자. 뒤졌다. 마르티나가 대충 어떤 실험체인지는 저번에 영상으로 다뤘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우리는 실질적인 성능을 보도록 합시다. 당연하지만 씹상남자의 말렙으로 한번 봐야겠지?
카메라는 켜졌어.
아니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이거 혼자서 치는데 이 정도면은 3명이서 치면은 진짜 순식간에 잡아버릴 것 같은데?
역사는 피로 쓰여진다는 말이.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뭐 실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수님, 멋진 활약을 기대할게요.
저번에는 깡공틀이었는데 이번에 무기 숙련도가 많이 상향받고 나서 이제는 투명트리가 그렇게나 강하다고 사람들이 하도 그래서 한번 극딜로 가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밀착 취재를 시작. 아, 걸어올 걸 그랬나?
씹상남자는 빠꾸 없지. 자, 빠르게 풀템이다. 촬영하러 가자.
오래 쓰진 못.
어디로 가면은 촬영을 잘할 수 있냐.
새소리를 듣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예전에 네브짱 유튜브에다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진짜 씨. 바로 어디? 십상남자들의 쉼터 연못으로 간다.
걸어올 걸 그랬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바로 CCTV 켜. 바로 CCTV. 연못이랑 이쪽 개울 쪽. 개울 쪽 모닥불.
얼굴이 비칠 정도네?
그리고 연못 초반 파밍. 연못에는 사람이 없으니까 개울로 갈게요.
촬영을 시작. 그래.
아, 일단 가볍게 2stack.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좋아요.
살짝 말아볼까요?
나이스.
당신의 호흡.
밀착
아, 2stack. 와, 하이! 좋아요. 이제 시체 하나만 촬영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환영해 주시죠.
자, 어디냐? 시체, 시체.
나, 자, 빨리 죽습니다.
기자의 눈을
죽여, 죽여, 죽여. 그래, 그래. 아, 이제는 5stack만 채워도 풀 스택이 되기 때문에 1일 차면은 충분히 풀 스택 쌓을 수 있다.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아, 그리고 무기 숙련도가 6숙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아군이 도착했습니다.
마르티나는 촬영하는 것도 스택이야.
다시 싸우러 가볼까요?
아, 무기 숙련도야.
카메라는 켜졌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오케이, 가자.
어서 가봐.
어? 이 자식이.
무슨 심통인지 다 보여.
나이스. 마르티나 우스워? 마르티나 우스워? 우스워? 마르티나가 우스워?
심통인지 다 보여.
우습냐고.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
좋아요. 아, 후반템은 어디부터?
피할 순 없.
좌측부터. 뭐 먼저 가야 돼, 그러면? 청약템 먼저 가자.
촬영만 배운 건 아니거든. 촬영을 시작.
우와. 야! 데미지가 좀 이상하긴 하네.
무슨 심통인지 다 보여.
거야.
맞짱 뜨자. 뒤졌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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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사과는 하지 않아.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다른 팀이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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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찌,
밀착 하지 마.
어! 뭐, 임마. 뭐, 뭐, 뭐!
밀착 취재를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끝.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에반데? 한 명 데려왔다. 와, 까비. 잠깐만. 아니, 알론소 돈 없는데? 아이고, 쇼우님. 내절했네. 이거 모닥불 쓰려고 했나 보다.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이거 돈 모을 수 있지? 시간은 될 것 같다. 근데 괜찮은 게 얘들아, 나 17숙이야. 벌써. 지금 뭐냐, 방금 레니 무숙 11이었거든요? 나 17숙임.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야, 버스트 하자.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케이크 3레벨이지. 생나나 어? 우와!
아슬아슬했어. 허튼 짓 하지 마. 다 보여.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나한테 W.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나한테 W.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이제 생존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안타깝지만 이것도 전쟁이야.
우와!
기자의 눈을 피할 수 없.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도 조용한 곳을 싫어하진 않아. 촬영을 시작.
오! 치즈! <laughs>
굉장히 좋은데요? 현재 생존자 3명입니다.
GG!
원하던 승리는 아니었지만 살아남고
아니야, 초반에 씨 거의 하루를 핸디캡을 줬는데 숙닥이 안 밀리네? 한 판 해봤는데 오, 데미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조금만 더 해봅시다. 진짜 맞짱 뜰까?
기자의 눈을 피할 수 있을 거야.
어?
아슬아슬했어.
어?
불샷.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나는군요.
좁혀, 좁혀, 좁혀.
조심해야겠죠?
그치, 한 명 일로 가고.
자, 지금부터
이제 진짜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밑에 가서 매운아서 저거 먹어요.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laughs> 레이저 빔.
생명의 나무가
그니까 마관 광살포인가 이게?
여기서 싸우는 녀석들은 없겠지.
아씨, 드래곤볼에서 봤을 땐 족밥인 줄 알았는데 개세잖아.
생명의 나무가 자라.
어, 싸우자. 가자. 싸우자, 싸우자.
오메가가 나타날 장소를 발견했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찍, 찍, 찍.
기자의 눈을 피할 수.
아, 마 이겼어? 그래? 게임이 쉽네?
어딜 가든 번화가는 다 비슷비슷해.
감싸줘.
오?
테이프를 가치 있는 죽음을
가자.
자, 곳이 늘어났는데요.
찍.
조심해.
까비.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빔. <laughs> 버스트 하죠, 우리. 잠깐만.
어디 기자의 눈을 피할 순 없. 아슬아슬했어. 마.
누웠다. 나이스. 살려, 살려, 살려. 1대1이야. 아, 까비.
차라리 잘 된 걸지도 몰라.
아쉬워요. 아, 이번 판은 개울에 사람이 없네요.
멀미는 없는 줄 알았는데.
그러면은 이럴 때는 개꿀팁 드림.
의학은 전쟁 뒤로 갈 거야.
이럴 때 개꿀팁. 바로 시체를 만들면 됩니다.
허튼 짓 하지 마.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한순간도 놓치지 마.
아, 진짜 아깝다.
아슬아슬했어.
아, 이걸 촬영을 못했네. 아, 블래스트 웨이브.
한순간도 놓치지 마.
촬영할 수 있을 때 빨리 촬영하자.
한순간도 놓치지 마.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오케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그냥. 오케이. 아, 지금 좀 풀 스택 쌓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기다려봐. 다시 실험을 투입시켜줄게.
아, 마지막 촬영 끝내겠습니다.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선행해 주시죠.
머리 조심해.
됐다. 고마워요. 방송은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뭐, 카메라 맞짱 뜨자고?
해치고 싶지는 않았어.
<laughs>
있지.
누군가 싸우자.
영.
핑 찍히면 가는 거야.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가자.
마지막까지 살아.
참고로.
뭐든 나오면 좋겠네.
싸운다.
내
우와, 살았다. 잠시만요. 버티고 있어봐요. 오케이. 아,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밀착 취재를
턴 맞추기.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지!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했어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좋았어요.
있었어. 카메라는 켜졌어.
아, 내 데미지는 센데 아무래도 이 평타 딜을 할 때 얘가 두 다리가 딱 고정되다 보니까 상대가 저렇게 파고들면은 좀 빡세긴 하다, 얘들아. 싸우자!
운전은 조금 치고하겠다네.
야, 창민이 암살.
페이스북
까비. 아니, 창민이 암살 실화야? 제가 한번 가볼까? 좀 괘씸하네. 오, 빠집시다.
카메라는 켜졌어.
벌점이에요.
마. 밀착 취재를
오?
누군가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
우와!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우와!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현상은 다 먹었죠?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CCTV 따위는.
조심해야겠죠.
재촬영이 필요해. 좋은
뭐야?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뭐야? 위클 먹자!
좋아요. 우리 작전대로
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빔, 빔,
조심해.
다 보여.
빔, 빔, Flex!
무슨 소리인지 다 보여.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어, 셋인데?
조심해야겠죠?
쟤네들 터지는 거 아니야?
전화가 되는 곳은 없으려나.
어? 어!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큰 결심을. 뚫자. 그렇지! 나이스.
셔터찬스! 밀착 취재를 실시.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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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겉은 척하지 마.
<laughs>
좀
어, 찍, 찍,
주세요.
밀착 취재를
찍.
<laughs> 오.
재촬영이 필요하겠어.
루미아 섬의 최강자를 갈릴 시간입니다.
으아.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GG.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원하던 승리는 아니었지만 살아남았구나.
Wow. Wow. 아마 제가 볼 때는 화요일에 hotfix 먹을 것 같긴 해요. Hotfix 먹을 것 같긴 한데 hotfix가 어느 정도로 먹었냐에 따라서 뭐 사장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전히 좋을 수도 있고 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뭐 그거는 미래를 봐야 알겠지만 두 분 다 고생하셨습니다. 마르티나 3전 2승. 그냥 이번에 기공증 상향을 시게 먹어서 데미지가 시게 먹어서 아드레날린 들고 치명타로 한번 가봤는데 어우, 성능은 보신 대로입니다. 이제는 뭐 마르티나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죠? <laughs> 리얼. 와, 딜량 봐. 세상에.